안녕하세요. 이 앵글 바깥에 나는 소리들은 그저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고요. 아주 귀를 기울이면 조용히 내리는 빗소리도 들려요. 비가 오네요. 비가 온 지 한 여섯 시 한 반쯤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고 중간에 잠깐 멈췄다가 또 한 아홉 시 한 반쯤에 또다시 내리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부작 사부작 내리고 있어요. 이 비가 내려줘가지고 제 일 한 가지가 덜어졌어요. 이 아이들, 요 걸이대 다육이들 물 먹일 때가 돼서 언제 들여서 물을 먹이나, 쟤들 물 줘야 되는데 라는 것이 한가득 한가득 일거리였어요. 이 애들 꺼내서 물 줘야지 했던. 그런데 그 수고를 비가 해결해 주고 있어서 아, 너무 마음이 좋아요. 저의 수고가 필요 없는 이 비를 맞으면 화분 속 깊숙이까지 물이 충분히, 비보약이 충분히 도달해서 다육이들한테 어느 때보다 맛있는, 어, 물을 먹을 수 있잖아요. 보는 제 맘도 너무 좋고 이 카메라 안에 이 시간 수분을 끌어당기고 있는 다육이들의 표정도 너무 이쁘고 색감도 신비로워요. 그죠? 분홍용월 이 밤에도 너무너무 분홍분홍하고요. 여기 크라슐라 속들 셋이 걸이대 나와서 걸이대 생활 얼추 조금 적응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요 미니, 미니 걸이대를 요렇게 가장자리로 달아서 음, 크라슐라 속, 속 있는데 하나, 요쪽에 라조야 있는데 하나, 여기도 하나, 가운데 벤바디스예요. 또 이쪽에 두 개, 이렇게 다섯 개 달고 삼, 오, 십오, 열다섯 개의 포트들이 또 나올 수 있어서 걸이대 다육이가 굉장히 풍성해졌어요. 한마디로 저만의 정원인데 우리 가족 중 누구도 사실 이곳을 궁금해하지도 않고 아무도 애정애정하지 않는데 저만의 비밀 정원이에요. <laughs> 이 비밀 정원이 오늘 비 맞고 있어서 너무 이쁘고 그래서 영상 안에서 요 예쁨을 공유하고 싶어서요. 지금 물보석을 물을 매달고 있는 긴잎적성이가 반짝반짝하죠. 어우, 카메라 위로 지금 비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, 비의 세기가 세지 않아서 고루고루 화분 안으로 깊숙이 잘 스며들 것 같아요. 누다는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물 과잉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바깥이니까. 그 다음에 핑크루비. 아우, 색깔도 하나도 안 뺐고요. 그러면서도 얼굴 얼굴 하나하나가 다 생기를 보여주고 있고요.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 핑크루비 둘 다 판매 영상 보고 사서 올 때는 조금 기대한 수형과 그 크기가 아니어서 조금 마음이 안 좋았었는데, 제가 데리고 벌써 이래저래 한 삼 개월 키웠더니 이제선 볼, 보는, 볼 때 보기 좋았더라 하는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 두세 달 참으면 받을 때 약간 실망감이 또 회복이 되기도 하고, 하네요. 연봉도 이쁘죠? 연봉은 네, 네 송이 합식. 연봉은 이렇게 키워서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음, 여기 가운데 생장점이 없어져서 가장자리로 얼굴들을 내어준 핑크 다나, 모모카 금, 모모카 금. 좀 얼굴은 작지만 그래도 금다육이라서 <laughs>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해리 왓슨 금. 지금 이 시간에 어, 비 맞은 그 물보석들이 어우 반짝반짝하죠. 물보석들이 다육이의 색깔과 같이 어우러지면서 특히 이뻐가지고 이거 보려고 그 수고들을, 다육이 키우는 수고를, 사계절을 변화무쌍한 일기들을, 매일매일의 일기들을 감당해 왔다는 생각이 드네요. 요거 보면서 올여름 장마와 더운 열기도 다육이 지켜나가면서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, 요 아이는 홍매화 교배종인데 예쁘죠? 우리 뚱뚱이 입장이 통통해서 뚱뚱이라고 불린 홍매화 교배종 라조야가 창틀에서도 살짝 웃자라려고 해서 걸이대 나왔어요.
심야에 비 오는 날 심야의 다육이들 모습 보여드리고요. 또 보시면서 같이 싱긋 미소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밤 꿈도 달고 편안한 잠이 되길 바라면서요. 저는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